네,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10월 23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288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시편 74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55페이지 시편 74편 1절에서 마지막 23절까지 말씀 볼 때에 <clears throat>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74편 1절부터 제가 먼저 석절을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으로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랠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 보셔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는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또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또 영상으로 함께 참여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 시편 74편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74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처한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그런 기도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 성전이 파괴되었다. 그 표현이 나오죠. 7절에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이 엎었나이다. 예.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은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함과 동시에 민족적으로는 민족의 정기라고 말할 수 있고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그런데 그 성전이 무너졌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엄청난 충격이죠. 엄청난 충격입니다. 말할 수 없는 충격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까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하여간 광화문이 무너졌다든지 아니면 무슨 하여튼 그런 어떤 이 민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의미가 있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소가 무너진 아주 아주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아주 아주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집으로 말하면 집에 기둥뿌리가 완전히 뽑히는 상황, 하나밖에 없는 장자가 죽은 상황, 이런 어떤 아주 절망적인 상황이죠. 모든 희망이 무너지고 모든 어떤 소망들이 다 무너지는 정말 최악 중에 최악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침묵하고 계신다. 그래서 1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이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 표현이 정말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애통하고 속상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어떤 경험이 없으면 좋겠지만 있을 때도 있잖아요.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 모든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고 모든 어떤 소망들이 다 무너지는 그런 어떤 절망적인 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이 있을 수 있겠죠. 어찌하여 하나님 나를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모든 희망을 꺾으십니까? 이런 어떤 한탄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 8절에 보면 성전이 파괴되는 모습들과 백성들의 절망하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예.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이 시가 쓰여졌다는 것은, 그리고 이 시가 쓰여졌다는 건 결국은 성전이 파괴되고 난 다음에 쓰여진 시라고 볼 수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이 파괴된 적이 있죠. 바벨론에 의해서 침공당할 때 바벨론에서 성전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그런 어떤 그 이후에 쓰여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 나라가 멸망당하는 아주 절망적인 순간입니다. 절망적인 순간. 자, 그러면서 시인은 이 12절부터 17절까지 보면 하나님은 예로부터 옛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하나님께서 옛날에 과거에 우리들에게 베푸셨던 그 위대한 일들을 상기하고 있습니다. 그 위대한 일들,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를 도우셨지 않습니까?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능히 이 일들을 하고도 남는 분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장면들이에요. 예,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이 출애굽 역사들이죠. 이게 바다를 가르시고 뭐 바위를 깨뜨려서 물을 내시고 강을 마르게 하시고 뭐 이게 이제 출애굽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이셨던 놀라운 기적과 이적의 역사들을 상기하면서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겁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너무 절망적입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성전이 무너지듯이 내 인생이 지금 중요한 어떤 모든 소망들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 옛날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셨던 그 놀라운 사랑 저는 아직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놀라운 기적의 사랑들 하나님께서 보이셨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어떤 시인의 절규 같은 하소연들이에요. 하소연들. 이 참 시가 참 아름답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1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요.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나이다 하면서 이 18절부터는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22절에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이런 절망 가운데, 성전이 무너지는 절망 가운데서 계속해서 침묵하고 계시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입니다. 도움이 여기서밖에 나올 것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됩니다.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는 참 강한 것 같은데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우리 인간이 정말 우주를 날고 요즘 뉴스 보니까 이제 내년부터 LA에서는요, 그 나르는 택시를 상용화한대요. 내년부터. 이제 막 택시들이 날아다니고 그리고 자동차가 있잖아요. 테슬라에서 며칠 전에 발표를 했죠. 실제로 나왔습니다. 자동차가 나왔는데 자동차가 핸들이 없어요. 페달도 없어요. 그냥 타서 주소만 누르면 지가 알아서 가는 차를 만들었어요. 시대가 이렇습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가 이겨내지 못합니다. 감기 걸려도 감기도 못 낫게 하고요. 다리 아파도 아무리 의술이 발전하고 세계 최고 인류의 어떤 의학술이 발전한 미국인데도 이 몸속에 있는 수많은 어떤 신경세포들, 이게 막 얽히고 설키면서 우리 인간의 몸을 조직하는 것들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이게 인간의 몸조차도 안 되는 거예요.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연약함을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절망 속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지는 그 엄청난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 기둥뿌리가 뽑히고 우리 집의 모든 희망과 소망이 다 뽑히는 상황에서 마치 욥의 상황처럼, 욥이 어떻습니까? 다 그냥 다 무너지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무너지지 않습니까? 자녀들까지도, 재산, 심지어 자기 몸까지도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욥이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죠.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내가 오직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지금 시인이 그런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다 무너진 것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20절에도 보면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예. 또 21절에 학대받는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계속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도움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의지할 게 없어요. 이제 우리도 힘도 약해졌어요. 가지고 있는 돈으로도 해결이 안 돼요. 내가 가진 뭐 어떤 세상 지식으로도 해결이 안 돼요. 해결할 곳이 없습니다. 오직 나를 만드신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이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이 험한 세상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우리 사랑하는 손주들이 온전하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마지막까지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셔서 정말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이 새벽 제단에 나와 기도의 등불을 밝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점점 더 편한 것을 추구하고 쉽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시편 74편의 말씀을 통해서 성전이 무너지는 정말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그 과거의 놀라운 역사들을 기억하고 찬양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그런 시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성전이 무너지듯이 우리의 모든 희망과 소망과 우리의 모든 것이 무너질 때가 있을 수도 있을 텐데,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 자포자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것을 내려놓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끈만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를 도우셨던 것처럼, 우리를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절망 가운데서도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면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연로하신 성도님들, 또 육신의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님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건강한 몸으로 남은 여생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마음껏 헌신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육신이 불편해서 또 연로하셔서 이제는 교회에 출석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가정에서라도 항상 주님을 향하는 그 마음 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기도를 통하여 형통한 인생들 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